안녕하세요. Nashville 장금이입니다. 오늘은 지난 12월에 담근 장가르기를 하려고 합니다. 장가르기는 장을 담근 후 45일에서 60일 사이에 된장과 국간장을 가르는 일입니다. 대두콩 준비하기. 대두콩 5kg를 깨끗이 씻은 후 10시간 이상 물에 충분히 불려줍니다. 불린 콩을 다시 한번 깨끗이 씻은 후 냄비에 담아 물을 넉넉하게 부어줍니다. 대두콩 삶기. 하루 전날 불린 콩을 푹 삶아주는데 뚜껑을 닫고 끓이면 잘 넘치므로 주의하세요. 적은 양 1kg 정도를 할 경우 압력밥솥을 이용하면 더욱 쉽게 삶을 수 있습니다. 콩이 눌어붙지 않도록 중간중간 저어주고 넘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삶은 콩을 손으로 눌러 으깨어 보면 아주 잘 삶겼습니다. 삶은 콩 갈기. 삶은 콩을 믹서기에 넣고 짧게 갈아주면 되는데요. 거칠게 갈리거나 갈리지 않은 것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삶은 콩은 따뜻할 때 갈아주어야 아주 잘 갈립니다. 갈은 콩은 큰 대야에 담아 식혀줍니다. 강콩의 절반은 된장 가르기에 나머지 절반은 묵은 된장을 늘리는 데 사용합니다. 찹쌀죽 보리밥 준비. 찹쌀 1kg, 보리쌀 1kg를 계량하여 준비해 줍니다. 된장 가르기용 채수는 표고버섯, 양파, 대파, 대파뿌리, 마늘, 다시마를 넣고 진하게 우려냅니다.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에서 30분에서 45분 정도 진하게 우려내줍니다. 건더기는 건져내고 불려놓은 찹쌀 1kg를 넣어준 다음 잘 저어줍니다. 눌어붙지 않도록 중간중간 잘 저어줍니다. 찹쌀죽은 생각보다 빨리 쑤어지는데 죽이 완성되면 차갑게 식혀줍니다. 찹쌀죽을 넣으면 된장의 감칠맛이 깊어지고 발효가 더욱 원활해집니다. 보리밥도 구수하게 지어서 식혀둡니다. 된장에 보리밥을 넣으면 된장이 더욱 구수한 맛을 냅니다. 계속된 강추위가 지나고 오늘은 날씨가 제법 따뜻한데요.
된장을 담근 지 55일째 되는 날 맑은 날씨 속에 장을 가르려고 합니다. 우리 벤틀리도 저와 함께 하려고 벌써 가 있네요. 된장 간장 가르기. 위에 띄운 대추, 숯, 고추를 먼저 건져내고요. 간장에 불려진 메주를 모두 건져냅니다. 메주를 꺼내고 북어와 찌꺼기 등을 모두 고운 채로 걸러 건져내줍니다. 장을 가르면 간장과 된장이 분리됩니다. 간장은 고운 체에 걸러 맑게 만들어 줍니다. 장 담그기를 한 후 45일 정도 두면 된장이 맛있어지고 50일에서 60일 정도 숙성하면 깊은 풍미의 국간장이 완성이 된답니다. 북어를 넣었기 때문에 간장 맛이 더욱 시원하고 깊습니다. 집에서 담근 국간장은 맛의 깊이와 감칠맛이 아주 좋습니다. 막 걸러낸 간장은 뿌옇지만 시간이 지나면 맑은 국간장으로 변합니다. 집에서 직접 담근 된장과 국간장은 깔끔하면서도 깊고 진한 감칠맛이 살아있으며 자연스럽고 은은한 풍미가 돋보인답니다. 이 된장은 담근 지 2년 지난 된장인데요. 황금빛 된장으로 숙성이 되었습니다. 이 간장은 담근 지 1년이 지난 국간장입니다. 색이 진하죠? 이 간장은 오늘 막 갈은 간장이고요. 이 간장은 다시마, 구기자, 감초를 넣어 집에서 만든 2년째 되는 진간장이랍니다. 직접 담근 간장은 짠맛이 부드럽게 퍼지면서도 구수하고 감칠맛 있는 여운이 남아 국물 요리에 넣으면 맛의 균형을 잡아주고 감칠맛을 더욱 풍부하게 해준답니다. 장을 가르는 동안 우리 벤틀리는 잔디밭에서 통나무를 가지고 놀고 있는데요. 저렇게 나뭇가지를 씹는 것을 너무 좋아해요. 아기 때부터 장난감 뼈다귀는 가지고 놀지도 않고요. 나뭇가지만을 씹더라고요. 우리 벤틀리의 한가로운 시간 정말 행복해 보이죠? 메주 부수기 및 된장 담그기. 따로 건져둔 메주를 손으로 주물러 부숴줍니다. 된장 담그는 일 중 가장 힘든 작업 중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도 덩어리진 것 없이 모두 잘 부숴주면서 북어에서 나온 뼈가시를 제거하고 숯가루나 곰팡이 등을 걸러냅니다.
이번 메주는 한국에서 보내온 것인데요. 콩을 삶을 때 살짝 태운 듯한 부분이 있어 탄냄새가 나서 탄 콩과 불순물도 하나씩 하나씩 꼼꼼히 골라주었습니다. 그래도 잘 걸러내면 맛있는 된장을 담글 수 있습니다. 메주가 모두 부서졌습니다. 장독대 앞 개울물 흐르는 소리가 참 좋습니다. 된장 배합하기. 삶아 갈아둔 콩이 굳어 있으므로 먼저 저어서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구수하고 달큰한 콩냄새가 정말 좋습니다. 부숴둔 메주를 갈아놓은 콩에 모두 넣어줍니다. 전통 된장은 메주에 간장을 섞어 만들어 두지만 저는 삶은 콩을 추가하여 된장의 양을 늘리고 더욱 고운 색과 맛을 내도록 합니다. 삶은 콩과 부순 메주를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된장 맛을 더하는 재료 추가. 집에서 직접 볶아 만든 콩가루 500g을 넣어주었습니다. 구수한 메주가루 1kg를 추가해서 넣어주었습니다. 구입한 볶은 콩가루 500g을 더 넣어 고소한 맛을 강화하는데요. 1kg의 볶은 콩가루를 넣어주었고요. 찹쌀죽과 보리밥을 각각 반반 섞어 넣어주었습니다. 나머지 반은 묵은 된장 늘리기에 사용합니다. 한국에서 보내준 고추씨 가루도 넣어주었고요. 콩 삶은 물을 넣어주면 되직한 된장을 부드럽게 섞기가 좋습니다. 된장 섞기 및 발효 팁. 이제부터 힘든 작업에 들어갑니다. 넣어준 재료를 모두 잘 섞어 주어야 하는데요. 된장을 섞는 작업은 힘이 아주 많이 들므로 허리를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올바른 자세로 섞어 주어야 한답니다. 골고루 잘 섞어야 된장의 발효가 균일하게 이루어지고 맛도 깊어집니다. 찹쌀죽과 보리밥이 발효되면서 된장에 더욱 깊고 구수한 맛과 단맛을 더해주고요. 메주가루와 볶은 콩가루가 들어가면 고소한 맛이 배가 됩니다. 고추씨 가루를 넣으면 된장이 더욱 시원한 맛을 내며 황금빛 색감을 띠게 됩니다.
작년에 담근 맛 좋은 간장을 넣고 된장에 간을 맞춰줍니다. 작년에 담근 간장이어서 색이 아주 진한데요. 간장을 넣어주면 맛도 좋아지고 섞기가 쉬워진답니다. 계속 섞으면서 북어갓이나 불순물이 나오면 제거해 줍니다. 이제 바다소금 1kg를 넣어 짭조름한 맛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뺀 간장도 넣어줍니다. 촉촉하게 골고루 아주 잘 섞어주면 되는데요. 된장을 살짝 질게 버무려야 발효 과정에서 수분이 날아가면서 더욱 깊은 맛이 나게 됩니다. 이때 간을 보고 된장의 짠맛은 입맛에 맞게 맞춰주면 됩니다. 경험상 조금 짭조름하게 담아야 발효 과정에서 맛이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따뜻하고 정말 좋은 날인데요. 개울가 양지 바른 곳의 수선화가 오늘 처음 활짝 피었습니다. 된장을 덮어줄 다시마는 미리 뺀 간장을 부어 부드럽게 불려줍니다. 항아리에 된장 담기. 장을 담았던 항아리에 버무린 된장을 그대로 넣어줍니다. 이 된장을 맛있게 버무리는 방법은 동서의 친정어머니께 배웠는데요. 동서의 어머니께서는 미국에 사는 저에게 15년 동안 된장을 보내주셨는데 연세가 드셔 된장 담그기를 힘들어 하셔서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6년 전부터 비법을 전수받아 직접 담그게 되었답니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 정말 보람되고 기뻤답니다. 항아리 주변은 깨끗이 닦아줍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요. 마지막으로 간장을 조금 더 부어줍니다. 이렇게 직접 담근 전통 된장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고 풍미 있는 맛을 내게 됩니다.
손이 많이 가지만 정성으로 만든 된장은 그 어떤 된장보다 맛있고 건강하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따라 해보세요. 정성스럽게 담근 된장은 한 해 농사를 마친 듯한 든든한 기분을 선물해 준답니다. 개울가의 미나리도 조금씩 자라기 시작했어요. 된장 보호 작업. 미리 간장을 부어놓은 다시마가 부드럽고 촉촉하게 불려졌어요. 방부제 역할을 하면서 칼큼한 맛을 내게 하는 고추씨 가루로 된장을 덮어줍니다. 고추씨 가루는 된장의 깊은 맛을 더하고 곰팡이 생성을 억제해줍니다. 다시마를 간장에 불려 부드럽게 만든 후에 된장 위에 덮어줍니다. 된장을 항아리에 담고 다시마를 덮어주면 곰팡이 생성을 막고 수분을 적절히 유지해주며 녹아들면서 감칠맛까지 더해줍니다. 된장 윗부분에 다시마를 불린 국간장을 살짝 부어 촉촉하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제 맛있게 숙성될 된장을 기다리며 오늘의 장가르기를 마칩니다. 발효시키기. 이렇게 담근 된장은 면포를 덮어 햇볕과 바람에 발효되도록 해줍니다. 발효를 시킨 된장은 6개월 뒤부터 맛있게 드시면 된답니다. 저녁이 되면 항아리 뚜껑을 덮어 보관합니다. 된장 가르기와 만들기를 마무리했는데요. 우리 벤틀리가 끝까지 함께해서 심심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